안녕하세요, 임쌤입니다. 오늘 좀, 오늘 그 이 탄 찍어볼 건데요. 장수풍뎅이가 좀 반응을 보이긴 하는데 아까 반응 보였는데 다시 들어가려고 하다가 굴속으로 안 들어가서 지금 방귀가 날아갈 수도 있어서 이 문은 열까요?
아니요.
보이나요?
네.
장수풍뎅이 보여요? 음, 제가 짱, 장수풍뎅이 여기 있습니다. 와, 근데 수컷 아까 있었는데 어디로 숨었지? 잠깐만요. 돌려볼게요.
잠깐만, 잠깐만, 여기 안에 들어갔을 수도 있어요.
여긴 없어. 어딨죠? 아, 일단 암컷만 좀 관찰해 볼게요. 방송 시트시오. 어, 수컷 제가 찾아.
너구리.
잠깐만요. 수컷이 들어봐요. 이거 그 일단 치울까요? 치우고 그 다음 다시.
음, 여기에 들어갔을 수 있으니까 전 여기 안을 살펴볼게요.
저도 살펴볼게요.
좀 들어가라. 여기요, 거기 굴속 아닙니다.
네, 굴속 아닌데 없네요, 여기. 그러면 이쪽 한번 살펴볼게요. 이쪽은 음, 걸렸으니까 저기 저기 저, 저기 저기 아니니까 한번 열어볼까요?
아니요, 그냥 놔둡시다.
그럼 방충 시트 위로 이렇게 보여주시면 되는데 이게 방충 시트 때문에.
새로 가져오시면 새로 가니까 진짜 저 화장실 좀 다녀오겠으니까 찍고 있어요. 끝내면 그
근데 방충 시트 치워도 돼요? 좀 안 보여서 이곳만.
네. 한 번만 지우세요.
네. 아, 방충 시트를 치우려니 좀 기대되네요. 문 열면 바로 도망칠 줄 아는데 아, 괜찮아지네요. 이 위로 보면 좀 더 잘 보이니까 저희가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지금 여기 방귀라는 수컷 사슴벌레가 있었는데 잘 보이시나요? 음, 여기 젤리도 있고 근데 제 저기도 없고 이러는 거 보니까 관찰하고 발견하시면 여기서 여기서 멈춰 스톱워치 해가지고 일단 암컷만 관찰해 볼게요. 어, 여기 좀 잔인하다. 그러니까 좀 잠깐만요.
멀리서. 아, 지금 수컷도 없어가지고 수컷이 지금 반응을 보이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저거를 아직 한 입도 안 먹어가지고 플라스틱에 적응이 안 돼서 그런 걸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아무 반응도 안 보이고 그래가지고 저희가 좀 이 플라스틱에 적응이 안 돼서 그런 건가 봐요.
음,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근데 수컷이 방귀가 들어간 것 같은데? 그러네요. 오늘 영상은 아니, 아니 벌써 마치지 말고 그냥 위에서 좀 관찰하다가 끝냅시다. 얘가 바로 얘가 얘가 저번에 짜자자자자자 짜자자자 번에 도입했던 녀석인데 진짜 오래 살았어요.
맛있어 보여요, 고기.
그래가지고 저희가 얘를 완전 불사조라고 부르기도 해요. 이걸로 끝내고요.